오, 이거네.
이것만 하면 돼.
시작만 좋았네요.
에이, 에이,
시작만 좋아.
좋습니다. 오, 와, 어떻게 알아?
이거 어떻게 알아? 야, 이거 어떻게 알아? 야, 이거 어떻게 알아?
와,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와, 뭐야?
이제 너,
너, 에,
에, 에, 개로
에, 개로
개로,
핸들 잡고 직,
핸들 잡고
직,
지, 탁, 그다음 이제
바,
예.
왼쪽 어깨부터 우, 오른쪽 꾸, 왼쪽 꾸, 또 오른쪽 까까 하고 얼굴.
우,
얼굴,
얼굴
자, 다시 찌르고 직, 찌르고 너에게 다가가서 진, 치고
찌르고,
치고
어? 그래서 그다음에 총을 두 개 하나.
에이.
하나, 둘,
오. 이제 여기서 니은을 이렇게 두 개 만들 거예요.
하나, 둘,
니은,
개로.
개로,
개로,
네. 그다음에 X 하면서 한번 더 숙이고 다시 손을 이렇게 자유의 여신상 해주면서 자, 이렇게 감전.
X, 어허,
에이.
까지.
오, 이렇게 배워서는 전혀 모르겠네. 와, 이렇게 배워서는 전혀 모르겠어.
헤이. 그 타카 하 흐 타 하.